Potential Secret 요약입니다. 돈은 단순히 화폐가 아니라 사람들의 가치관과 행동을 반영하는 것입니다. 자본주의 게임에서 승리하려면 시장의 흐름과 인플레이션, 환율 등을 이해하고 책을 통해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한 천재들의 통찰력을 활용해야 합니다. 부동산은 단순히 땅이나 집이 아니라 도시와 사람들의 역사와 문화를 반영하는 것입니다. 슈퍼스타 도시인 서울에 투자하려면 도시의 성공 요인과 비교 우위론, 차액 지대론 등을 이해하고 정부의 부동산 대책과 임대료, 통제 정책 등을 분석해야 합니다. 주식은 단순히 종목이나 가격이 아니라 기업과 사람들의 미래와 비전을 반영하는 것입니다. 현명한 주식 투자를 하려면 시장 효율성 가설, 현대 포트폴리오 이론, 행동경제학 등을 이해하고 버핏, 마코위츠 등의 성공한 투자가들의 전략을 따라야 합니다. 부는 당신이 누구인지, 어떤 일을 하는지, 어떻게 살아가는지에 따라 달라집니다. 부는 당신의 선택과 행동에 의해 결정됩니다. 부는 당신의 인문학입니다. 이 문구는 책의 서문에 나오는 문구인데 저자가 부의 본질과 인문학과의 관계를 설명하는 부분입니다. 저자는 인문학적 통찰을 바탕으로 돈과 부의 원리를 설명하고 투자에 필요한 지식과 전략, 자본주의 게임에서 반드시 이기는 부의 법칙을 알려주려 합니다. 인문학은 인간과 인간의 문화, 사상, 가치, 표현 등을 탐구하는 학문입니다. 인문학은 자연과학이나 사회과학처럼 정답이 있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관점과 해석을 통해 인간의 삶과 세상을 이해하려고 합니다. 책 부의 인문학은 인문학적 통찰을 바탕으로 돈과 부의 원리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책 부의 인문학 제2장 노예의 삶을 선택한 사람들. 왜 진보 정권이 집권하면 부동산 가격이 더 오를까? 선거를 생각해보자. 서민과 노동자, 그리고 자신이 가난하다고 생각하는 유권자는 대개 약자를 대변하는 정당의 후보에게 투표한다. 그가 나를 대신해 목소리를 높여줄 것이라는 기대감에서다. 그런데 나중에 후회하는 경우가 종종 있다. 이상하게도 서민과 노동자를 위한다는 정당이 집권하면 부동산 가격이 더 많이 오르기 때문이다.
왜 그럴까? 왜 진보 정당이 집권하면 부동산 가격이 더 오를까? 밀턴 프리먼이 여기에 대해 명쾌한 답을 보여준다. 밀턴 프리먼은 1980년대 세계를 휩쓴 스타 경제학자였다. 그는 케인스와 달리 경제 영역에 대한 정부의 역할을 축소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70년대 이전까지는 밀턴의 주장이 크게 주목받지 못했다. 당시만 해도 케인스주의가 전 세계를 휩쓸고 있었기 때문이다. 각국 정부는 케인스의 처방대로 정부의 지출을 늘리고 복지정책을 펴서 실업률을 낮추는 게 최고의 경제정책이라고 믿었다. 그런데 1970년대 들어서 실업률이 떨어지지 않고 물가만 계속 오르는 스태그플레이션이 등장하자 케인스의 처방에 대한 회의론이 제기되기 시작했다. 이때부터 밀턴의 주장이 재조명되며 각국의 경제정책이 대대적인 전환 국면에 들어서게 된다. 밀턴 프리먼은 모든 인플레이션은 화폐적 현상이다라고 주장한다. 화폐 수량의 증가가 물가 상승으로 나타나는 데는 시간이 걸린다. 평균 2년 정도 걸린다. 일단 인플레이션이 나타나기 시작하면 이를 당장 멈추게 할 방법이 없다. 인플레이션은 언제나 화폐를 늘림으로써 발생하는 현상이다. 정부가 국채를 발행하고 공공지출을 늘리면 화폐 공급량이 늘어나서 인플레이션을 피할 수 없다고 밀턴 프리먼은 주장한다. 정부 지출을 통해서 통화 공급을 늘리면 처음엔 좋지만 나중에는 반드시 인플레이션이라는 대가를 치러야 한다. 화폐를 찍어내는 것은 알코올 중독과 비슷하다. 처음에 술을 마실 때는 기분이 좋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숙취가 찾아온다. 하지만 숙취가 사라지기도 전에 이내 술을 다시 찾게 되는 악순환이 반복된다. 왜 진보 정권 때 부동산 가격이 더 많이 오르는가? 노동자와 서민의 권익을 강조하는 진보 정권이 집권했을 때 오히려 부동산과 주가가 더 많이 오른다. 실제로 우리나라에서는 김대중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 시절에 부동산과 주식이 더 많이 올랐다. 가장 큰 이유는 당시의 글로벌 경제 환경이었다고 보지만 진보 정권의 경제 정책이 직접적인 영향을 준 것이다. 진보 정권은 언제나 큰 정부를 지향한다. 서민과 약자를 돕기 위해서 재정 지출을 늘리고 복지 정책을 확대하는 걸 좋아한다. 예를 들면 노무현 정권 때 낙후된 지방 균형 발전을 위해서 지방의 혁신도시와 기업도시를 만든다고 토지 보상을 통해서 정부 지출을 늘렸는데 이것이 수도권 부동산 가격 상승에 큰 영향을 주었다.
밀턴 프리드먼의 주장에 따르면 재정 지출과 복지 확대 정책은 처음엔 경기 부양이 되지만 이후엔 인플레이션으로 찾아온다고 했다. 한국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도 그렇다. 중남미의 포퓰리즘 좌파 정권이 들어서면 예외 없이 물가가 폭등했다. 정부 지출로 무상복지를 약속한 좌파 정권이 원유 매장량 세계 1위인 베네수엘라를 낙원이 아닌 지옥으로 만든 것이다. 전 세계 부동산 가격을 소득 대비해서 비교한 지표에서 베네수엘라 수도인 카라카스가 세계 1위를 기록하고 있다는 게 우연이 아니다. 인플레이션에 대비한 가장 좋은 피난처가 부동산이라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다. 공짜 점심은 없다는 밀턴 프리드먼의 충고가 가리키는 복지정책의 방향을 다시금 확인해야 할 때인 것이다. 전략적 사고 없이 무턱대고 열심히 하면 빨리 망한다. 승산이 없는 전쟁을 시작하는 것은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가. 이 이치를 깨닫는 데서 전략적 사고가 시작된다. 그러니 전략적 사고 없이 이길 가능성도 없는 싸움을 선택하여 무조건 열심히 하면 망하는 지름길이라는 것이다. 주식 투자도 그렇고 사업도 그렇고 직업 선택도 그렇다. 그럼 이길 수 있는 전쟁인지 아닌지는 어떻게 판단하는가? 전략적 사고는 어떻게 할 수 있는 것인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내놓은 이가 바로 마이클 포터다. 마이클 포터 교수는 현대 전략 분야의 아버지라 불린다. 경영전략의 세계 최고 권위자다. 그는 불과 26살에 하버드 경영대학원 교수로 임명되었다. 35살 때 하버드 최연소 정년보장 교수가 되었다. 마이클 포터에 의하면 어떤 기업의 수익성은 이미 정해져 있다. 어떤 기업이 얼마나 벌 수 있는지는 그 기업이 속한 산업의 경쟁 강도에 따라 달라진다. 경쟁이 없을수록, 경쟁이 덜 치열할수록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다. 경쟁이 얼마나 치열할지는 5가지 측면에서 살펴볼 수 있다. 즉 산업의 경쟁 강도를 결정짓는 5가지 요소로 신규 진입 위협, 라이벌 기업 간의 경쟁, 공급자의 교섭력, 구매자의 교섭력, 상품이나 서비스의 대체 위협 등이다. 첫째, 신규 진입 위협을 보자. 진입 장벽이 없다면, 즉 누구나 사업을 시작할 수 있다면 큰 돈을 벌 수 있는 사업이 아니다. 둘째, 라이벌 기업 간의 경쟁을 보자. 경쟁 기업 수가 적을수록 돈을 많이 벌 수 있다. 셋째, 구매자의 교섭력을 봐야 한다. 기업이 만들어내는 상품을 개인이 산다면 괜찮은 돈을 벌 수 있다. 그러나 기업이 만든 상품을 대기업에 납품한다면, 즉 하청업체라면 큰 돈을 벌기 어렵다.
넷째, 공급자의 교섭력을 살펴봐야 한다. 기업이 원재료를 사올 수 있는 곳이 한 곳뿐이라면 당연히 높은 값을 지불할 수밖에 없다. 다섯째, 상품의 대체 위협이다. 만약에 기업이 만드는 상품이 하나뿐이라면 이 상품의 대체 상품이 나오는 것만으로도 이 회사는 망하게 된다. 그래서 한 가지 상품만 만드는 회사는 위험하다. 서비스도 마찬가지다. 마이클 포터의 5가지 경쟁 요소를 분석해보면 어떤 기업이 돈을 어느 정도 벌 수 있을지가 이미 정해져 있다. 이런 시각으로 분석하면 장기적으로 어떤 기업에 투자해야 할지, 어떤 사업을 해야 할지, 어떤 기업에 취업을 해야 할지도 알 수 있다. 큰 돈을 벌 수 있느냐는 재능과 노력보다는 어떤 사업을 할 것인지 정하는 전략적인 선택이 더 큰 영향을 미친다. 제3장 부동산 가격이 움직이는 메커니즘. 서울과 지방 부동산은 양극화될 것이다. 한국의 도시는 서로 다른 운명을 걷게 될 가능성이 높다. 서울과 판교 같은 도시는 향후 성장할 게 분명하지만 제조업 중심 지방 도시는 침체기를 걷게 될 것이라는 얘기다. 인적 자원은 왜 특정 지역과 도시로 몰려드는가? 금융, IT, 바이오, 소프트웨어, 엔터테인먼트 같은 혁신기업의 성공 요인은 무엇인가? 혁신기업의 성공 요인은 혁신과 아이디어를 만들어낼 수 있는 인적 자원에 있다. 인적 자원이 몰려있는 곳에 혁신기업이 몰리고 그런 혁신기업이 생기는 도시는 번성하고 발전한다. 이와 같은 지리적 특성을 부동산 투자에 활용한다면 다음 몇 가지 시사점을 얻을 수 있다. 첫째, 제조업 중심의 지방도시는 쇠퇴할 가능성이 높아 부동산 투자에 주의가 필요하다. 둘째, 서울 판교는 IT, 금융, 바이오, 엔터테인먼트 같은 혁신기업이 자리 잡아 향후 부동산 전망이 좋다. 셋째, 정부가 국토균형 발전을 위해서 지방도시를 활성화하려는 노력은 성공하지 못할 것이다. 우리나라의 도시 간 불평등은 시간이 갈수록 심화될 것이다. 돈을 벌고 싶다면 혁신기업이 주도하는 도시에 투자해야 한다. 한국의 슈퍼스타 도시는 서울이기 때문에 서울에 투자해야 한다. 수도권의 GTX가 개통되면 부동산은 어떤 영향을 받게 될까? 애덤 스미스 이론을 토대로 다음과 같은 결과를 예상할 수 있다. 첫째, 도로 개통은 두 지역의 차이를 줄인다고 말했다. 서울 집값과 동탄 또는 파주 운정의 지역의 집값 차이가 줄어들게 될 것이다. 즉, 동탄과 파주 운정 지역 아파트 가격이 오른다는 말이다. 둘째, 동탄과 파주 운정 지역에서 그동안 독점적 지위를 가졌던 상가는 서울과 경쟁하게 되므로 독점적 지위가 약화된다.
제4장 반드시 이기는 주식 투자법. 자본주의를 구한 천재 경제학자의 필승 투자법. 존 메이너드 케인스. 완전 고용을 실현 유지하기 위해서는 자유방임주의가 아닌 정부의 보완책, 즉 공공지출이 필요하다고 주장했다. 이 이론에 입각한 사상의 개혁을 케인스 혁명이라고 한다. 워런 버핏의 이야기 중에는 케인스가 한 말이 거의 다 있었고 또 어떤 경우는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똑같은 것도 있었다. 워런 버핏 때문에 케인스 주식 투자법에 대한 믿음은 더욱 강화되었다. 케인스는 불황이 오면 정부가 지출을 늘리기만 하면 경제가 살아난다고 주장했다. 케인스의 처방 덕분에 자유주의 경제는 경기 침체가 와도 불경기에서 빨리 벗어날 수 있는 수단을 가지게 된 것이다. 케인스는 주식 투자를 어떻게 했을까? 그의 투자법을 알아보자. 케인스는 경기 예측에 따른 타이밍 투자 방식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인간의 능력으로는 경기를 예측하고 주식을 살 타이밍을 예측할 수 없다는 결론을 얻은 것이다. 인간은 이성적으로 행동하지 않고 본능적 충동으로 움직이는 존재이기에 행동을 전혀 예측할 수 없다고 보았다. 케인스도 처음에는 타인의 행동을 예측하고 타인보다 좀 더 빨리 진입하고 한 발 앞서 빠져나오는 투자법에 관심을 가졌지만 그 방법이 불가능한 것임을 깨닫고 새로운 투자법을 정립했다. 소수의 투자자 편에 서라. 케인스는 자신의 주식 투자법의 중심 원칙은 일반 대중의 의견과 거꾸로 가는 것이라고 말했다. 왜냐하면 모두가 투자 대상의 장점에 동의하면 불가피하게도 그 투자 대상은 너무 비싸져 매력이 없어지기 때문이다. 주식 투자에서 승리와 성공은 언제나 소수만이 누릴 수 있는 것이지 결코 다수가 함께 누릴 수 없다고 보았다. 그래서 어떤 종목이 좋게 보인다고 발표했을 때 다수가 동의하면 오히려 투자하지 말아야 한다고 조언했다. 둘째, 집중 투자하라. 잘 아는 한 주식을 많이 보유하는 대신에 안전성 때문에 서로 변동 방향이 다른 여러 종목으로 분산 투자하는 것은 매우 우스꽝스러운 투자 전략이라고 케인스는 분산 투자에 대해 경고했다. 소수의 종목에 집중 투자해야 제대로 수익을 얻을 수 있다고 말한다. 분산 투자를 많이 할수록 수익률은 종합주가지수의 수익률과 비슷해지기 때문이다. 셋째, 장기 투자하라. 케인스는 인간의 본성은 근시안적이라고 보았다. 인간은 멀리 있는 이득일수록 더 높은 비율로 할인한다는 사실을 알았다. 케인스는 6개월 뒤에 일어날 일까지 내다보고 투자를 하는 사람들은 극히 드물다고 주장했다. 눈앞의 주가 등락은 무시하고 장기적으로 보유하는 것이 성공적인 투자법이라는 이야기다. 워렌 버핏의 주장과 동일한 주장이다.
넷째, 신용 투자하지 마라. 케인스는 주식 투자 초기에 빚으로 투자해서 큰 어려움을 경험한 뒤부터 빌린 돈으로 투자하는 규모를 줄였다고 한다. 말년에는 투자 금액에서 빚의 비중은 10%에 불과했다고 한다. 워렌 버핏도 신용투자를 칼을 심장을 향해 핸들에 달고 운전하는 것과 같다고 경고했다. 다섯째, 하루하루 시장의 변동을 무시하라. 가장 중요한 것은 보유한 주식에 대해서 지나치게 걱정하지 않는 것이라고 케인스는 충고한다. 시장의 변동에 너무 예민하게 반응하면 안 된다는 이야기다. 여섯 번째, 주식 가치 측정은 계량적으로 하기 어렵다. 케인스는 정밀하게 해서 틀리기보다는 대충 어림짐작으로 맞히는 게 낫다고 말했는데 워렌 버핏도 똑같은 표현 방식으로 말했다. 일곱 번째, 싸게 사라. 케인스는 자산 가치와 수익력에 비해서 시장에서 싸게 거래되는 주식을 사라고 했다. 요즘 말로 하면 저 PER과 저 PBR 주식을 선호한 것이다. PER은 무엇인가? 주가 수익률이라고 부르며 주가 프라이스를 주당 순이익 EPS로 나눈 비율 ratio를 말한다. PER이 10이라는 것은 주가가 순이익의 10배로 거래되고 있다는 말이다. 이 비율이 낮을수록 주가가 싼 것이다. PBR은 무엇인가? 주가 순자산 배율이라고 부르며 주가를 주당 장부가격 book of value로 나눈 비율을 말한다. PBR이 2라면 이는 주가가 장부가격의 2배에서 거래되고 있다는 말이다. 이 비율이 낮을수록 주가는 싸다. 케인스는 싸게 산 주식은 언젠가 적정 가격을 찾게 된다고 확신했다. 케인스의 투자법은 전문 투자자인 워렌 버핏에게 계승되어서 워렌 버핏을 세계 1위 거부로 만들어준 것이다. 주식 투자에서 성공하고 싶다면 천재 경제학자의 주식 투자법을 심사숙고해야 한다. 제6장 자본주의 게임에서 성공하는 법. 교육비에 투자할까? 부동산에 투자해서 유산으로 물려줄까? 대학 졸업해봐야 취직도 잘 안되고 월급쟁이로 취직해봐야 별 볼 일 없는 시대다. 이런 상황에서도 자녀 교육에 돈을 쓰는 게 효과가 있을까? 차라리 그 돈을 부동산이나 주식에 투자해서 나중에 유산으로 물려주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제법 많은 연구자들이 이 문제에 대해서 고민했다. 미국의 마이클 그린스톤과 애덤 루니의 연구에 따르면 물가 상승률을 제외한 실질 투자 수익률 기준으로 비교해보니 주식 투자 수익률은 연 7%이고 금, 채권, 부동산 투자 수익률은 모두 3% 미만이었다고 한다. 그런데 대학 졸업장의 투자 수익률은 연 15% 이상으로 밝혀졌다고 한다. 결국 자녀를 대학에 보내는 게 가장 좋은 투자라는 것이다.
대학 졸업장의 투자 수익률은 주식 투자 수익률보다 2배 이상의 수익률을 보였고 부동산 투자 수익률보다는 5배 이상의 높은 수익률을 보였다. 미국이나 캐나다 같은 경우 학군별 집값 차이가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심하다. 길 하나 사이로 학군이 달라지는데 집값 차이는 그야말로 2배에 육박한다. 예를 들어 매사추세츠 최고 학군인 브루클린에 있는 침실 3개짜리 주택은 70만 달러 이상이지만 보통 학군인 근처 멜로스 스톤홈 지역에서는 45만 달러면 이런 집을 살 수 있다. 외국의 사례를 보면 학군별 집값 차이는 점점 더 확대될 것으로 보인다. 교육의 중요성은 더하면 더하지 줄어들진 않을 것 같다. 요약하면 자녀 교육에 투자하는 게 부동산과 주식에 투자하는 것보다 더 높은 투자 수익률을 보장하는 투자이며 지식 정보화 사회가 되어감에 따라 향후에도 그럴 것이다. 교육의 중요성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이는 곧 해당 지역의 부동산 경기로 이어질 것이다.